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경매 물건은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진행 중인 64% 떨어진 서초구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2023 타경 6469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매각기일 2024년 9월 25일. 소재지는 서울시 서초구 염곡동 107번지 5. 감정가 31억 6,953만 2,100원. 현재는 감정가의 64% 20억 2,850만 1,000원. 입찰 보증금은 10%인 2억 285만 100원. 토지 면적 346제곱미터 104.66평, 건물 면적 169.16제곱미터 51.17평. 입지여건은 서울나래학교 남측에 위치하고 부근은 단독주택, 소규모 근린생활시설, 소규모 공동주택, 관공서 등 혼재하는 주거지대, 지적도상 남서측으로 로폭 8m 내외, 북서측으로 로폭 6m 내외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보면 2013년 2월 28일 근저당 국민은행 1억 7,965만 원 소멸 기준입니다. 매각물건명세서상 최선순위 설정은 2013년 2월 28일 근저당권으로 점유 신고된 임차인 박땡땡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 임차보증금은 2천만 원, 차임 77만입니다. 또한 매각물건명세서 비고란에는 제시외 건물 포함 일괄매각으로 되어 있으며 본건 마당에 소나무, 회양목 등의 정원수가 식재되어 있으나 경제적 가치가 크지 않고 거래 관행상 토지에 포함하여 거래되므로 본건 토지에 포함하여 평가하였다고 되어 있으며 본건 건물 중 증축된 공부상 1층 소재 제1종 근린생활시설은 현황 지하층에 소재하며 지하층 근린생활시설과 일체로 이용 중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64% 떨어진 서초구 염곡동 단독주택은 대법원에 공개된 기본정보와 스피드 옥션을 참고하여 작성하였습니다. 입찰하시기 전 시세 분석, 기타 권리관계에 대하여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선호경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